잠시만. 쪽이냐? 146쪽에 유형 20번에 자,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 값은 했어. 자, 보고 있는 게 x도 제곱이 있고 y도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xy 항이 있고 x의 1차, y 1차도 있네. 그러면 거기 문장 뭐냐? 문제에 들어있는 문장이 기껏해야 지금 두 줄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뭘까?
실수.
맞아. 앞에서 복소수 실수할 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식에서도 실수란 말이 들어가면 많이 쓸 건데 실수 특징 뭐라고? 제곱하면 0 이상. 그러니까 뭘 만들고 싶다?
방정.
완전 제곱.
네, 어떻게 안 돼?
완전 제곱 만들고 싶은 건데 완전 제곱을 만들고 싶은 건데 뭘 손대야 될까? 여기 있는 xy 요게 문제이자 힌트야. xy 항이 있다는 거는 분명히 여기에서 일단 x제곱이랑 y제곱이 필요해. 얘 때문에. 그리고 요거를 보면 x제곱이 필요하고 얘를 보면 y제곱이 필요해. 그래서
아, 나는
하나씩 줘야 되겠네. 얘한테 x제곱을 하나 주고 얘한테 y제곱을 하나를 주고. 그러면 x제곱이 4개가 남았겠지. 그 다음 y제곱도 하나가 남았을 거고. 그럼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더하기 y제곱 플러스 4y. 그럼 상수에 여기에 1 주고 얘한테 4 주면 되겠네. 그럼 5 깔끔하게 딱 떨어지네. 맞아?
네.
자, 그럼 앞에 얘는 2x 플러스 y의 제곱이고 그 다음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그 다음 y 플러스 2의 제곱이고 얘 더해서 0 된대. 제곱에서 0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누군가 빼주는 일은 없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괄호 안에 있는 애들이 전부 다 0이었다. 그러니까 x는 1이고 y는 마이너스 2였고 이거 그대로 갖다 대입해보면 0 나와?
네.
그러면 얘네가 x, y 값인 거네. 됐습니까?
네.
그래서 밑에도 완전제곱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13번은 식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이야기가 달라. 얘가 방금처럼 완전제곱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앞에 요 세 마리가 딱 완전제곱인데 이거 만들고 나면 x가 처리가 안 되잖아.
네.
그럼 어떻게?
음, 음,
그러니까 완전 제곱 만드는 거는 글렀다라고 생각을 하면 x의 1차, x의 1차 플러스 2로 묶어주면 y 마이너스 3 x가 되고 그 다음에 상수항 남아있는 게 y제곱 마이너스 3이지. 얘가 무슨 근을 갖는다?
실,
정수란 이야기는 실수란 이야기니까 xy가 실근을 갖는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놨고 얘가 실근 갖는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판별식 써주면 y-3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y제곱 마이너스 3 얘가 0보다
그거랑,
됐어? 여기에서 해당되는 y값 찾아주고 갖다 대입해서 x값 찾아주고 하면 되겠지. 그 다음 넘기시고 자, 148쪽에 방금 본 거랑 비슷한 이야기네. 연립방정식 줬어. 얘 1차, 그 다음 여기는 2차. 근데 k 들어있어서 바로 연립은 불가한데 실근을 갖는데 xy 값이 실수라고. 그러니까 지금 얘가 3y니까 x에 대해 정리해주면 2-3y 되고 x자리에다 갖다 대입하면 되겠네. 그럼 y에 대한 2차식이 될 거야. 자, 2-3y의 제곱이고 그 다음 플러스 2-3y 곱하기 y고 그 다음 플러스 k는 0. 그러면 전개해주면 여기가 얼마냐? 4-12y 플러스 9y제곱 그 다음 플러스 2y에 마이너스 3y제곱 플러스 k. 그럼 제곱이 여기랑 여기니까 6y제곱 그 다음 얘네 더해주면 마이너스 10y 그리고 플러스 4 플러스 k는 0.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됐고 얘가 뭘 갖는다?
실,
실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되겠어? 이제 갈수록 더 심하지. 판별식 쓰세요 이런 이야기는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너네 알았어야 돼. 자, 그 다음 24번에 3차 방정식 줬어.
네,
얘가 한 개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는데 그러면은 뭘 하란 이야기야? 뭐 때문에? 얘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두 개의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2차식 모양이 나와줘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려면 1차식 뜯어낸 나머지 거 이런 식으로 식 모양이 바뀌어야 돼.
음,
그래서 인수분해가 필요한 거라고. 자, 그럼 3차 1, 2차 마일, 그 다음 1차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그 다음 상수항은 2k. 인수분해 아래.
인,
2, 1은 2, 1, 2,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k. 그러면 x 마이너스 2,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k는 0. 여기서 실근이 하나 나오지. 그러니까 얘가 허근을 두 개를 갖는다고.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 밑에 25번에 자, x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요놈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다음 중 그 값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요거 뜨면 뭐해? 첫 번째 갖다가 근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한 거. 그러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1, 그거에 제곱한 거 6제곱은 1. 맞지? 그래서 1 되는 거 꼭 찾아놓고, 그 다음 상수항이 요 반대쪽에 있는 거 갖다가 이항해서 x의 세제곱 플러스 1은 0이라고 하는 방정식을 만들면 인수분해 여기에서 얘는 실근이 나와. 그러니까 오메가라고 하는 허근은 여기에서 나왔다고. 그러면 요놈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면 다른 허근은 뭐가 된다? 오메가의 켤레가 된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갖다 대입한 식 나와야 돼. 그러면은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 성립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x제곱 뭐냐 오메가 제곱 따위를 물어보면 여식에서 뽑아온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 켤레 이야기 나오면 얘네 둘 써야 되니까 근계수를 쓴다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반은 얼마고? 1이고, 그 다음 곱한 건 얼마고? 1이고. 그래서 요런 식 뜨고 오메가 뜨면 기본적으로 세팅 해놓고 들어가는 거야. 객관식 보기 중에서 맞는 거 그냥 눈으로 찾을 수 있으면 좋은데 잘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얘는 곱한 거 1이라고 찾아놨지. 더한 거 1이라고 찾아놨고, 60제곱은 6제곱에 10제곱이니까 얘가 1이라고 찾아놨기 때문에 1 된 거고, 그 다음 요놈 어서 와.
이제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그지, 요놈이야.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 이라고 나온 식을 오메가로 나눈다. 그럼 오메가 마이너스 1 플러스 오메가분의 1은 0. 얘 이항해서 1인 거지. 그럼 얘는 방금 본 거의 곱셈 공식이겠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1의 제곱에서 2 뺀 거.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인 거네. 됐지? 그 다음 넘겨서 833번. 자, 3차식이래. Fx가 얘가 x자리에다가 요걸 갖다 대입하면 0 하고 만든 요 방정식의 a 값이 얼마냐 했네. 여기 있는 a랑 여기 있는 a랑 똑같은 a니까 a가 뭔지를 찾아갖고 오면 될 것 같긴 한데, 뭐 해야 되지?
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3a 플러스 2, 그 다음 마이너스 2a 다 더하면 0 나와?
네.
그러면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더하면 2a 곱하면 2a. 그 다음에 저희가 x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그냥 이것도 그대로 쓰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에 x, 그 다음 플러스 2a. 그럼 얘가 x하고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지. 그러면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그 다음 x 마이너스 a 하고 인수분해가 끝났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 a 값 찾을 수 있냐? 얘네 인수분해를 다 했고 근이라고 찾아놨는데 a 값 찾아가지고 갖다 대입하려고 봤더니 안 나오네. 요식 정리한 게 그냥 이걸로 끝이야. A 값이 더 이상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기를 봐줘야 되겠네. 자, 다시 돌아와서 fx라고 하는 게 요 3차식이야. 근은 요거랑 요거랑 요거뿐이야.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걸 갖다 넣었더니 0 됐대. 그럼 이 네모 값은 얘네들 중에 있다는 거지.
네.
되고 있어? 그러면 그거 가지고 풀어서 찾아야 되겠네. 첫 번째 a 플러스 a분의 1이 1일 때, 그 다음 두 번째 a 플러스 a분의 1이 2일 때, 그 다음 세 번째 a 플러스 a분의 1이 a일 때. 근데 요건 안 되지. 양변 a 소거되고 나면 요게 0 나와야 되는데 a가 뭔 숫자가 들어가도 0은 안 되잖아. 그러니까 3번은 탈락. 그리고 요놈들만 챙겨주면 되겠네. 요거 성립한 a 찾아가지고 와서 풀어주면 되는 거지. 됐어? 그 뭔 소리냐면 요거 양변 다 a 곱해주면 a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1은 0이잖아. 맞지? 그러면 a 값 찾아야 되니까 근의 공식 써주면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했어. 그러면은 실수냐고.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지. 이렇게 실수 나오는 a 값 찾아주면 된다고. 됐지? 그 다음 옆에 자, 35번에 자, 두 2차 방정식 줬어. 얘네가 오직 한 개의 공통인 근을 갖는다. 그때 공통이 아닌 나머지 근을 PQ라고 할 때 PQ 곱이 마이너스 6이면 두 2차 방정식의 공통인 근이랑 요놈이랑 어떻게 되냐 하고 물어봤네. 아까 한 거랑 똑같지? 여기 공통인 근을 알파라고 놓는다. 그리고 갖다가 대입. 그러면은 알파 제곱 플러스 a 알파 마이너스 b는 0이고 그 다음 알파 제곱 플러스 b 알파 마이너스 a는 0이고 둘이 갖다가 빼줘. 그러면 알파 제곱은 날아갈 거고 a 마이너스 b의 알파, 그 다음 뒤에는 마이너스 b 플러스 a니까 더하기로 묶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그럼 a 마이너스 b의 알파 플러스 1은 0이야. 그래서 a하고 b하고 같거나 또는 알파가 마이너스 1이거나 이렇게 나온 거라고. 근데 a하고 b가 같으면 a 자리에 b 넣는다고 치면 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b고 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b고 둘이 같은 식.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라고. 그래서 공통인근을 마이너스 1을 갖는다. 그럼 갖다 대입해주면 1에 플러스 플러스? 아니지, 마이너스지. 알파 자리에 x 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갈 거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0이고 그러면 a 플러스 b는 1인 거네. 맞지? 계산 틀린 데 있어? 자, 그러면 AB가 더한 게 1이라 그랬고 그러면은 B 자리에 1-A 갖다 집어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ax 그 다음에 뭐냐? 마이너스 1 플러스 a 이렇게 식정리되네. 한 근은 요거라고 찾아놨고 얘 인수분해 되냐? 그러면 x 플러스 1 하나랑 x 플러스 a 마이너스 1 하나랑, 그지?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1 나온 거고 여기에서 1 마이너스 a 나온 거고, 맞지?
네.
그래서 첫 번째 식 인수분해 해가지고 근을 하나 찾았어. 얘가 말하자면 지금 p인 거야. 그러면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 b나 a나 하나, 아니 b를 없애는 게 맞겠지. 지금 여기 a로 찾아놨으니까. 그럼 요놈도 마찬가지 인수분해해서 그 뭐냐 다른 근 찾아갖고 둘이 곱한 게 마이너스 6이다 하고 식 써주면 a 값 나오겠지. A 값 찾으면 b도 나오면 되고. 됐지? 그 다음에.